아빠 저기 독버섯 나무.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아빠 이 나무 이름이 뭔지 알면 댓글로 남겨달래.
봐봐. 아, 네가 얘기해.
이 나무 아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말 되게 잘합니다. 근데 유튜브 유튜브 시작한 지 하루차 말을 엄청 잘해요.
이 나무가 무슨 독버섯? 아빠, 이 나무, 이 나무가 무슨 독버섯 나무인지 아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거의 아나운서 수준. 음, 음. 오, 박준우는 진짜 잘하네. 일곱 살 형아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자,
맛있겠다, 댓글에.
저희 계정 이름은 욕보십니다.
은 욕보십니다야!
우리는 욕보십니다. 욕보십니다의 뜻은 뭐냐면 고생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이런 뜻이야. 알았지? 어, 욕보십니다 이 뜻은 욕이 아니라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 뜻인데, 이 우리 계정 이름이 욕보십니다라는 뜻은 아빠가 너네랑 같이 다니면서 수고하시니까 고생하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욕보십니다입니다. 헐크조이,
이 나무 진짜 크다.
정우, 준우. 와, 아빠 힘들게 한 딱 네, 네 사람 여기 딱 다 있죠 여기?
아빠 이렇게 사슴벌레 있을 확률 높잖아.
어? 뭐디? 뭐 있다고? 잠깐만, 헐크조이 또 저기 도망간다. 헐크조이! 일로와 빨리.
아, 왜 사슴벌레?
산에서 너네 고양이한테 들짐승한테 잡혀먹으려고 그래? 빨리 와.
아빠 여기 사, 사슴벌레 애벌레가 있던 거.
어디?
여기.
자, 어디 정우 얼굴도 한번 보여주고. 잘생긴 얼굴.
여기 사슴벌레 있는 거.
자, 근데 어, 사슴벌레가 어디 있어 거기?
애벌레 있던 거야.
애벌레.
여기.
오케이.
아빠!
어, 준우야.
독버섯 나무에도 독 있어.
어, 있겠지. 독이니까, 그치? 독버섯이니까. 그래서, 그치?
나무, 나무 피해 다녀.
근데 칼국수에는 칼이 없어요.
아빠 작은 나무, 아빠 작은 나무는 다 독버섯, 독버섯
붕어빵에도 붕어는 없어요.
봐봐, 이제
나무야.
진짜?
거미줄이 있어.
봐봐, 거미줄 거기 있다고? 아무래도 뻥 같은데 우리 정우가 뻥을 잘 치거든요.
여기 봐봐. 보여?
잠시만요.
보여? 어, 보여? 이 색깔?
어, 그거는 거미 알이 아닌 것 같은데.
거미 알이야. 맞아.
그래? 아, 우리 정우는 우기는 것도 잘 우깁니다. 뻥도 잘 치고요.
뭐야? 근데 이거 진짜 맞긴 해.
어, 맞, 맞아요? 자, 알겠어요.
거미줄 있긴 하다. 깨깨깨.
거미줄 있기는 해.
정말 여기 파리야, 파리, 파리.
자, 좀 이따 뵐게요.